진짜 급하긴 한가 보다. 맛있어 보이죠?
<laughs> 예.
기깔납니다.
맛있어 보이죠?
오, 좋은데? 조심 조심.
드르르르 뭐야? 오, 드르르르 오, 뭐야 침대 어디?
좋다.
아,
오, 이거 나 빼던데?
드르르릉.
오, 뭐야? 가세요.
둘째, 무빙워크 이용 중 걷거나 뛰는 것은 위험하오니 노란색 안전선 안쪽에 서서
아니 나 근데 진짜 살쪘어.
특히 우천 시에는 신발 물기에 의해 미끄러질 수 있으니 무빙워크를 타실 때에는 앞 사람과 거리를 유지하여 주시고 어린이
별거 안 사. 저 지금 주술회전을 보면서
그 핸드폰 제 건데.
와인 1.2리터를 까고 있습니다.
그 핸드폰 제 건데.
아 예.
제 건데.
아 알고 있어요.
핸드폰 제 건데.
제 핸드폰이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.
아 혼자 얘기지 뭐.
예. 예. 아 동진님 지금 아니 뭐 일본에 오셨나요 지금?
Hi.
에이.
셋.
김동진 씨 지금 심장이 어떠시죠? 그만 떨고 싶어. 아. 뭐 하는데? 이 나라 가자 좀. 술을 너무 많이 먹었어. 우리 몇 병 먹었냐?
맛있겠다. 여기는 설악산 등반.
등반 가보자.
Let's go, let's go.
Let's go, let's go.
와, 바람이 느끼지? 자, 아저씨. 아저씨 어디 일 가세요? 일 가세요.
철골 옮겨야 돼, 철골. 오늘 겨울이라 25만 원 된다 그래가지고.
그니까.
와, 지린다. 진짜 개 압도적인데.
아, 내려, 내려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아이고 아저씨.
아저씨 무슨 일 있으세요?
발바닥이 안
아, 날도 추우신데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? 아이고.
아저씨 25만 원 벌러 가신다면서요?
예?
25만 원.
작업반장이 이 새끼가 구라쳤어.
<laughs>
씹새끼 20만 원 준대. 집 갈까봐 그냥.
아저씨 그래도 집에 계신 따님들 생각하셔야죠.
예. 아유, 그지.
오늘 통닭 사들고 가기로 했잖아요.
내 또 과장인데 통닭이 또 사가야 될 거 아니야 또.
두레 통닭이 그렇게 맛있다던데?
아, 맛없어 거기.
<laughs> 두레 통닭 사러 가신다면서요.
다른 데 먹어. 아, 또.
버퍼링 왜 이렇게 걸려?
그러니까.
저렇게 엉엉 지금 걸어오는지.
Hello.
Let's go.
도착을 했습니다.
했습니다. 예.
대박.
3일.
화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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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 나 무서워서 못 가겠어. 간다. 나 파상풍 끼는데? 아이씨. Stay with me.